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탈모로 고민하고 계시죠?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이 중요합니다. 탈모 예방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탈모 예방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연어. 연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으로 모낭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머리카락의 성장을 촉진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탈모 예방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금치. 시금치엔 철, 비타민씨, K, 마그네슘, 엽산, 베타카로틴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건강한 두피, 모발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살짝 데쳐서 먹거나 샐러드로 먹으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면역체계의 균형을 유지하고 세포 분열을 촉진해 건강한 모발의 유지를 도와줄 수 있어요. 삶거나 구워 먹어도 되고 스프나 샐러드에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 네 번째는 당근. 당근 속 항산화 물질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 두피와 모발의 건강을 돕습니다. 올리브유를 조금 넣어 볶아 먹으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다섯 번째는 굴. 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연은 모발을 자라게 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무기질입니다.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굴전이나 굴튀김으로 만들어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달걀. 달걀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B군, 비오틴이 풍부한데요. 비오틴은 모발을 구성하는 단백질인 케라틴의 생산을 도와줍니다. 삶은 달걀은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우유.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비투가 풍부합니다. 우유 속 비타민 비투는 모발 성장에 도움을 주며 칼슘은 두피의 건강을 촉진합니다. 단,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은 우유 대신 아몬드 우유나 두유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콩. 콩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이소플라본이 풍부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 탈모의 원인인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콩국수나 두부 요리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견과류. 견과류 속 비타민 E와 셀레늄이 모발을 튼튼하게 하고 모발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어요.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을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마지막은 녹차. 녹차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하고 두피 세포의 성장을 도울 수 있어요. 따뜻하게 마셔도 좋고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마셔도 좋습니다. 만약 탈모가 많이 진행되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미 진행된 탈모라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꾸준히 관리하고 치료받는다면 호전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탈모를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